서울 강서구의 입지 좋은 아파트 Top 10을 소개합니다. 1위 힐스테이트 마스터. 마곡나루역 초역세권으로 84제곱미터 기준 16억에서 18억 원대입니다. 9호선 급행과 공항철도 접근이 뛰어납니다. 2위 엠밸리 13단지. SH00 분양대단지로 114제곱미터 기준 15억에서 17억 원대입니다. 3위 엠밸리 9단지. 신축 역세권으로 84제곱미터 기준 약 14억 원입니다. 4위 마곡 푸르지오. 84제곱미터 기준 약 11억 4천만 원으로 가성비가 좋습니다. 5위 우장산 아이파크 2편 한세상. 84제곱미터 기준 13억 2천만 원입니다. 6위 강변아파트 3단지. 한강뷰와 가양역 급행역 도보 10분 거리입니다. 7위와 8위는 마곡 엠밸리와 수명산파크 단지로 초등학교 인접이 장점입니다. 9위 그레이스빌 도시형 아파트는 가성비가 뛰어납니다. 10위 한신베네스트는 주상복합으로 편의시설이 풍부합니다. 신축, 교통, 학군, 한강, 접근성을 고려한 강서구 아파트 순위였습니다. 투자와 실거주 모두에 적합한 선택지들입니다.